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씨앗으로 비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씨앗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완전히 녹여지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다고 하십니다. 씨앗이 완전히 녹아 없어질 때 비로소 결실하여 내 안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씨앗이 내 마음밭에 잘 심어져서 풍성한 나무로 열매 맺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이나 지금이나 별로 달라진 것도 없고 삶의 변화가 없다면 아직 말씀의 씨앗이 내 안에서 온전히 녹아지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씨앗의 속성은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해줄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권능과 기적을 많이 행하셨을 때 그들은 드디어 예수님이 자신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십자가에서 죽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수많은 열매를 맺도록 하신 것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죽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나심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수많은 인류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엄청난 열매를 맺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나도 이와 같은 열매 맺기를 원하고 계실 것입니다. 죽어야 비로소 열매가 맺어지는 하늘나라의 기이한 법칙을 기억하시고 나는 죽고 내 안에 풍성한 열매가 가득 맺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아직 내가 살아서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할 때에는 열매도 별로 없고 성과도 별로 없지만 나는 죽고 하나님이 나타나시도록 하나님의 손에 그 일을 올려놓을 때 비로소 큰 성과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었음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은 그가 이미 자기 상을 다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시는 아버지께 보여드리려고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참 믿음인 것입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아름다운 열매로 드러날 수 있도록 철저히 나를 깨뜨리고 부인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시는 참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여전히 내가 살아서 나를 드러내고 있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죽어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하늘의 법칙을 깨달아서 말씀 안에서 나를 죽이고 내 안에 말씀이 녹아져서 늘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참 신앙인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